안녕하세요. 반값급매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민박 겸 펜션으로 사용하는 주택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쪽으로 맑은 자연 청정 계곡물이 흐르는 위치의 주택입니다. 자, 저희 채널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전국에 엄선된 급매물 정보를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펜션형 전원주택의 장점이죠. 본 매물은 소액 펜션의 규모 대비해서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죠. 그리고 토지 면적도 상당히 크고, 자, 토지가 저 뒤쪽까지입니다. 제가 좀 이따 경계점을 잡아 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전원 생활하면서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매물이에요. 따박따박 한 달에 돈이 들어오는 그런 매물입니다. 평창은 또 관광지로도 유명하죠. 자, 경계점 잡아드립니다. 지금 뒤쪽에 약간의 토임 형태로 임야화 돼 있긴 하지만 실제 지목이 전이에요. 그래서 개발 행위가 가능하고 나중에 그 위쪽에 전에다가 별채를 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부지의 총 면적이 530평에 달하는 매물입니다. 주택의 규모도 상당히 있고, 단점은 이런 펜션 주택은 오셔서 어느 정도 수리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참고를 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고란에 위치한 매물이고 주변에 민가들이 띄엄띄엄 뒤쪽도 한 채, 두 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외롭지 않은 곳이고, 자, 요즘에는 트렌드가 펜션을 주변 현황을 보고 홈페이지를 보고 찾아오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고, 광고 마케팅을 잘했을 때 그 펜션은 또 가치가 더 극대화되겠죠. 아니면 그냥 편안하게 옆에가 별채거든요. 옆에 편안하게 그냥 장기 투숙객들, 장기 민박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내가 욕심내지 않고 그냥 달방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매물입니다. 앞쪽으로 또 계곡물이, 청정 계곡물이 흐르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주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입니다. 전면에 우리 진출입이 용이하게 다리를 건너서, 자, 개울물을 건너서 전면에 이렇게 주차가 넓은 공간이 있어요. 넓은 주차 공간. 손님들이 와도 시원시원하게 겹쳐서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은 전면에서 봤을 때 왼쪽 지금 보이는 곳이 별채입니다. 자, 별채의 호실은 양쪽으로 같은 구조로 따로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전면 쪽에 데크 공간과 위에 차양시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계곡물을 접하고 있습니다. 위치 너무 좋죠? 자, 전면에 부동수전도 하나 빼놓으셨고, 측면에 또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건데 밭도 있습니다. 밭도. 자, 정말 저희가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자, 이 앞쪽으로 또 구거부지가 있어서 실제 활용 면적은 전체 면적이 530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거의 600평에 가깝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서 있는 지금 하단부 개울물이 있는 곳은 전체가 다 구거부지입니다. 자, 요즘 땅을 보러 다니신 분들 땅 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슨 개울만 접하면 평당가가 거의 뭐 50만원, 40만원 이렇습니다. 좋은 조건의 전원생활 하면서 월세 수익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측면부. 자, 우리 주택의 경계는 자, 제가 서 있는 자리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후면부는 벌써 딱 경계점이 보이죠. 주택하고 바로 붙어 있습니다. 자, 이쪽이 다 경계점입니다. 자, 평창 읍내도 가깝습니다. 평창 읍내도 15분 정도면은 충분히 도착이 가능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잘 돼 있죠. 교통 여건. 자, 주변이 전체 일대가 관광지여서 관광 인프라가 아주 많은 그런 지역입니다. 자, 뭐 하나 빠짐이 없죠. 앞에 계곡물이 접하고 있고 본채와 별채로 구성이 되어 있고 토지 면적도 상당히 큽니다. 전체적으로 뭐 임대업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본채 같은 경우도 면적이 꽤 크기 때문에 내가 펜션 임대를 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숙박업을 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임대를 전반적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의 객실들을. 자, 반대편 측면으로도 또 이렇게 밭이 있어요. 자, 이쪽에도 또 넓은 밭이 있죠. 자, 컨테이너 같은 거 치우고 그냥 밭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전원생활 하실 분들은. 자, 우리 부지의 면적은 하우스까지는 포함이 안 돼요. 하우스 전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걸어 다닐 수 있는 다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자, 보시기에도 가성비가 어마어마한 그런 매물입니다. 자, 뒤쪽도 밭이 또 추가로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부지 면적이 큰 건 현장 답사를 하셔야 되고, 현장 답사를 오시게 되면 저희가 지적도를 들고 정확하게 경계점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본 매물에서 뒤로 올라가는 제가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볼게요. 뒤쪽에도 또 평평하게 부지 조성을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뒤쪽에 지금 붙어있는 밭은 법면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소실되는 면적이 그래도 상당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길로 올라가는 부분들도 도 부지 면적에 포함이 되어 있겠죠. 그냥 이 공간들은 다 밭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내가 따로 집을 질 게 아니라면 밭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별채 정도 하나, 뭐 요즘 농막 같은 거 잘 나오죠. 전에다가 농막 하나 지어 놓고 우리 메인 본체에 손님이 객실 단가가 큰 손님이 왔을 때 나는 위쪽에 농막에 올라가서 거기서 하루 자면 또 아래쪽에서 본체 쪽에서 또 수익이 크게 또 발생이 되겠죠. 아니면은 지금 기반 시설을 끌고 오기가 근처에 내 주택이 있기 때문에 이미 기반 시설을 끌고 온 내 주택이 있기 때문에 위쪽에다가 뭐 캠핑 시설, 간단하게 캠핑 시설을 만들어서 캠핑을 할 수 있게끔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독립적으로. 자, 상부에서 나오는 경관은 너무도 멋집니다. 저희가 보기에 본 매물 상당히 인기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넓은 평지가 위쪽에 부지 조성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거의 판판하죠. 가서 포크레인 한 번만 끌고 오면은 전반적으로 부지 공사가 완료가 될 걸로 봅니다. 자, 이런 곳에다가 농막 하나 갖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도 너무 멋져요. 자, 이 상단에서 좀 올라와서 바라보는 view도 너무 멋집니다. 경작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아까 제가 민박이나 임대업을 했을 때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수익을 어떻게 하면 최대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너무 멋지죠? 이 상부에서 바라보는 경관입니다. 자, 이런 매물 흔치 않습니다. 주택의 연면적, 그리고 부지가 앉아있는 자리, 앞쪽은 또 개울물이 흐르고 근거리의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관광지 인근입니다. 관광지 인근이기 때문에 토지 단가가 상당히 비싸겠죠. 자, 전체적으로 위에 올라오니까 평평하죠.
자, 이쪽 부분을 잘 살리셔도 또 어떤 수익적으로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왼쪽에 개나리들이 너무 예쁘죠? 자, 새로운 손님을 맞이할 준비가 꽃들도 돼 있는 거예요. 자, 반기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매물 답사하시고 또 마음에 드시면 계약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꽃들도 반기고 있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자, 주택 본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체에서 보는, 우리 테라스에서 보는 전면 경관이에요. 자, 어떻게 이런 가격에 나올 수 있느냐도 저도 궁금할 정도입니다. 자, 본 매물은 저희와 전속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자, 요즘 손님분들이 따로 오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냥 어떻게 또 알고 그냥 막 방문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셔봤자 계약을 못해요. 그리고 이미 그렇게 알고 오셔봤자 이미 계약이 한 발 늦습니다. 저희가 더 빨리 계약을 해버리기 때문에 신뢰도 있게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예약을 잡고 방문하기를 꼭 간곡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매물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미 전속 계약이 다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가봤자 계약을 못 하십니다. 단독적으로. 자, 우선 본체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현관 넓죠? 자, 이쪽에다가 또 예쁜 장식 타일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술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자, 주택의 거실 부분입니다. 거실. 그냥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관리 상태가 용이하고 구조가 시원시원한 구조죠. 주방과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가 우리가 펜션에 놀러 갔을 때 나오는 독채형 구조죠. 자, 여기를 저는 임대로, 본체 같은 경우 임대를 주면 임대 단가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임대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펜션으로 운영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손님이 들어왔을 때는 이쪽에 임대를 주고, 나는 위쪽에 농막 요즘 잘 나오죠. 농막에서 잠깐 주말 정도에 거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수기 때는 단가가 상당히 큽니다. 자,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도 사이즈 넓죠. 자, 안방에 따로 욕실이 돼 있고 전반적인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수준이에요.
자, 이런 매물을 저희가 올리면 전화가 하루에 100통이 넘게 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오시는 게 제일 빨라요. 빠르게 오셔가지고 뭐 허위 매물 같은 거 안 올려요, 저희. 이거 구독자가 20만인데 저희가 어떤 신뢰를 갖고 이 매물의 거래보다는 저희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우리 채널의 브랜드고 우리 채널의 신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약을 잡고 빠르게 오시는 순서대로 계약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가게 안은 바지락 음식을 맛보러 온 손님들로 가득했는데요.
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 구조로 돼 있고, 자, 상부도 독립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이쪽에 창고 시설 돼 있고, 자, 지붕 공간이죠. 꽤나 깊어요. 꽤나 깊어. 꽤나 이렇게 펜션을 운영을 하시면 짐이 엄청 많을 거기 때문에, 자, 이쪽을 활용하셔도 되고, 아까 제가 위쪽에 따로 별채 공간으로 농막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위쪽에서 그냥 따로 생활을 하셔도 돼요. 손님이 왔을 때는. 아니면 이 공간마저도 성수기 때는 방이 모자르기 때문에 이 공간마저도 독립적으로 설계를 하셔서 계단을 달아서 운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층은 다 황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은 산이 보이죠? 자, 주변에 들려오는 새소리도 정겹습니다. 그리고 2층은 따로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자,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이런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자, 2층에서 바라보는 전체 전망입니다. 너무 멋지죠? 자, 2층도 또 따로 별도로 지금 테라스 쪽으로 올라오는, 1층에서 올라오는 계단이 있죠. 아침에 탁 일어나면 시원한 이런 산솔 바람이 불어오고, 지금 느낌, 제가 느껴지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앞쪽에 또 물 흐르는 개울물 소리, 새소리, 이렇게 고란에 힐링할 수 있고 또 수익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반대쪽에 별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채 가기 전에 건물과 건물이 이어져서 창고로 활용하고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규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오셔서 꼭 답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난방, 보일러실과 창고 겸으로 하고 있고, 지금 별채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구조가 똑같은데 나눠져 있는데 한쪽은 지금 손님이 그 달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달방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쪽만 샘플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도 다용도 공간. 자, 양쪽으로 구조가 같습니다. 지금 왼쪽은 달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반대쪽만 제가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별채도 잘 돼 있어요. 앞쪽에 지금 데크 공간도 넓게 돼 있고, 자, 별채 공간 원룸식으로 돼 있죠. 원룸식으로, 넓게 원룸식으로. 전체적으로 주인분이 여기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상당히 용이한 편이에요. 펜션들 관리가 안 된 펜션들 많은데 그래도 주택분의 어떤 정성과 그 관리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보이는 본 매물이었습니다. 자, 화장실과 주방 공간이 좀 들어가 있어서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원룸형보다는 좀 더 넓게 느껴집니다. 자, 화장실. 그냥 기존대로 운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굳이 크게 수리 안 하고 좀 가격을 저렴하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자, 본 매물 한번 요약해 볼까요? 자, 평창군 방림면에 위치하고 있어서 인근이 관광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관광 인프라가 뛰어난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면소재지도 가깝고 또 평창군청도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 조건 또한 뛰어난 그런 매물입니다. 그리고 산 밑에 앉아서 안정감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 전면으로는 청정자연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부지의 면적이 상당히 넓었죠. 530평에 달하는 매물입니다. 뒤쪽으로 또 별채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 기존에도 연면적이 크기 때문에 기존대로 운영을 하시고 그냥 곡식이나 이런 거 재배, 농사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따로 저 부분 캠핑 용도로 간단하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본 매물은 연식 대비 관리 상태가 상당히 용이하고 가격이 매우 우수한 그런 매물이었습니다. 자, 저희 채널 처음 오신 분들은 제가 뒤쪽에다 영상 말미에다가 또 많이 문의하시는 구독하고 알림 설정된 매물 빠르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늘상 하시는 얘기가 있습니다. 매물이 갑작스럽게 나간 경우, 아, 이 매물 내가 샀어야 되는데, 내가 살 수 있었는데 아깝다. 이미 한 발 늦으신 겁니다. 구독을 눌러 주셔야지 급매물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구독 버튼이나 알림 설정을 할 줄 모르는 고객분들께서 상당히 많으셔서 저희한테 잦은 질문을 하셔서 저희가 구독하는 방법, 알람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버튼이 여기 보면 빨간색 버튼이 있죠. 영상이 지금 재생되고 있으면 영상이 재생될 때 밑에 이렇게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구독 중이라고 이렇게 떠요. 그리고 옆에 보면 종 표시가 있죠. 여기 종 표시. 종 표시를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급매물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 세 가지가 나오는데 맨 위에 전체로 눌러 놓으셔야 돼요. 전체로 누르게 되면 종 위에 모양이 아까 그냥 종만 있었는데 땡땡 표시가 돼 있죠. 이렇게 되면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하고 알림 설정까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급매물을 받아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구독된 급매물은 문자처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느냐? 완전히 유튜브를 끄고 나가보겠습니다. 평소 때 우리가 유튜브 시청하기 위해서 유튜브 아이콘을 누르죠. 유튜브 아이콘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뜨죠? 잠깐만요. 자, 이렇게 뜨죠? 그러면 상단에 첫 번째 화면에 여기 위에 종 표시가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내가 구독을 하고 알림 설정을 해놓은 채널의 매물들이, 급매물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꼭 이렇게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급매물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고 선점하셔서 좋은 매물을 구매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